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한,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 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서로 스스로 스스로 세우니라. 아멘. 어, 요즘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이 유럽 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하고 있죠. 뭐 손흥민 선수, 김민재 선수, 황희찬 선수 등 말이죠. 어, 축구를 잠시 생각해보면 하나의 축구 클럽에는 다양한 역할들이 있습니다. 뭐 크게는 감독, 또 코치, 그리고 선수들이 있을 테고, 또 선수들 안에는 공격수, 또 미들, 또 수비수, 골키퍼 등이 있겠습니다. 예, 다양한 역할들이 있지만 그들은 동일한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 있죠. 곧 팀의 승리겠죠.
한 팀의 역할은 다양하지만 목표는 동일합니다. 그러니 선수들은 팀의 목표를 위해 각자의 역할을 잘 수행할 뿐 아니라 팀이 승리하도록 소위 팀플을 잘 맞춰야 할 것이죠. 어, 이렇듯 바울 사도는 교회라는 한 팀이 이 팀의 승리를 위해 힘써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대해 몇 가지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므로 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바라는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가 잠시 묵상하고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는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지 우리가 아니란 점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를 만들라고 말씀하지 않고 하나 되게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는 죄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있던 자들이었으나 하나님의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권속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교회의 모든 성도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르셨기 때문에 이 하나의 교회로 세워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교회를 하나로 만들고 설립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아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에게 행하신 일이죠. 반면 우리는 교회를 하나 되게 세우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우신 하나된 교회를 힘써 지키는 자들입니다. 어, 이 점이 참 중요한데, 어, 왜냐하면 만약 성도가 교회를 하나 되게 만드는 사람들이라고 가정해 보십시오. 한 성도는 교회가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모든 부분을 개입하지 않겠습니까? 어, 그렇다면 그 모든 부분을 하나 되게 하기 위해 모든 생각과 행동이 누구의 것이 되겠습니까? 바로 그 하나 되게 만들려는 그 성도가 그 기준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각각의 성도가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그 만든다라고 했을 때 어, 물론 선하고 또 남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또는 최대한 상식적이고 합리적으로 한다 하더라도 이 사람이 하는 일에는 언제나 결점이 있기 마련이고, 그럼으로 인하여서 그 일이 선한 마음으로 시작했더라도 결과는 이에 대해서 반대하는 무리들이 늘 있게 되겠죠. 따라서 결국에는 하나를 만들려다가 여러 개를 만드는 일이 벌어지고 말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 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질서 있고 또 아름답게 행하시지 않겠습니까? 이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따라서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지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교회에 들어온 우리들의 자세가 무엇인가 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하는 것이죠. 아, 그렇다면 무엇을 기준으로 힘써 지켜야 할 것인가? 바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기준으로 하나 되게 힘써 지켜야 하는 것이죠. 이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을 보시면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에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정리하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한 교회인 모든 성도는 하나를 만드는 자들이 아닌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하는 자들입니다. 따라서 나를 위해 교회의 모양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교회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기 위해 나의 모양을 바꿔야 하는 것이죠. 때로 마음에 맞지 않는 부분이 있더라도 겸손하게 접근해야 하며 온유하고 오래 참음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어 용납해 주신 것처럼 그 공동체가 교회인 것을 생각하고 우리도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롬 안에서 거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서로 평안할 수 있도록 힘써야 하는 겁니다. 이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권속이 된 교회, 곧 성도들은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 또는 그 기준으로 하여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할 책임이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들, 만유를 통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반면에 사탄은 하나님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분리하고 분열시키는 자죠. 마치 암세포가 우리 신체에 들어와서 원래 있던 세포인 것처럼 가장하여서 머물러 있으나 암은 다른 세포를 죽이고 결국 사람의 몸을 죽이는 일을 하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려고 하지 않는다면 사탄은 그 틈에 들어와 교회를 분열시키려고 할 것입니다. 그 틈이 우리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또 그 틈이 있어서도 안 될 것이니 우리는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성령의 은혜로 그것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우리 기쁨이 되는 교회는 이 야탑 지역에 세워졌습니다. 이제는 성도인 우리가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교회를 힘써 지켜야 할 차례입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과 용납과 평안에 매는 줄로 말이죠. 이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마음을 담아 예수님의 마음으로 교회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르시고 한 교회가 되게 하시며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드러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각각의 모양과 역할, 은사들은 다르더라도 한 가지의 목적, 곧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는 일에 우리 모두가 한 뜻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 추석 명절에 많은 성도님들이 가족과 친척들을 만나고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해주시고 가족 간의 다툼과 분열, 불편한 요소들이 없게 해주시고 무엇보다 성도인 우리가 더 섬기고 용납하고 사랑하여서 부디 가족 간에 평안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교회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책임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이 일을 위해 겸손하고 온유함으로 힘쓸 수 있도록 지혜와 선행의 길을 열어 주옵소서. 둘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반응하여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도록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고 사랑함으로 서로 용납하고 평안을 이뤄갈 수 있도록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